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놓치고 지나치시는 좋은 문학 작품들을 주워서 손에 쥐어드리는 문학줍줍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손에 쥐어드릴 작품은 보리스 파스테르나크의 닥터 지바고입니다. 보리스 파스테르나크는 러시아 모스크바의 유대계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저명한 화가였다고 하고 어머니는 당대의 이름을 날린 피아니스트였다고 하죠. 그는 부모님에게서 예술가의 기질을 타고난 겁니다. 파스테르나크는 어린 시절에 어머니를 따라 음악을 공부했지만 중도에 포기하고 말죠. 그는 대학에서 철학을 공부하기도 했지만 그것 역시 자신에게 맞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고 졸업 후에는 문학작가의 길을 걷게 됩니다. 시인이었던 그는 당시 러시아의 사회상을 작품에 반영하여 소련 당국으로부터 불순분자로 낙인 찍혔는데요. 그의 유일한 장편소설인 닥터 지바고가 정부를 비난한다는 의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파스테르나크는 당시 권력자인 흐루시초프에게 국외 추방만은 면하게 해달라고 편지를 써서 겨우 구제를 받지만 작가로서의 자유는 크게 제약을 받을 수밖에 없었죠. 그는 천구백오십팔 년에 노벨문학상 수상자로 결정되지만 정부의 압력으로 인해 수상을 거부하게 되기도 했습니다. 시인이었던 보리스 파스테르나크의 유일한 장편소설인 닥터 지바고는 천구백오십오 년에 완성되었지만 러시아 혁명의 이데올로기를 부정하였다는 이유로 출판이 거부되었고요. 천구백오십칠 년 고국인 소련이 아니라 이탈리아에서 출간됩니다. 이 작품은 이십 세기 초 러시아의 격동의 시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천구백오 년, 천구백십칠 년 이월 및 시월 혁명과 제일 차 세계대전, 백군과 적군의 내전 등 굵직한 역사적 사건들을 아우르는 소설입니다. 거대한 역사의 흐름 속에서 지식인 등 개인의 삶이 어떠했는지를 사실적으로 그려내고 있습니다. 특히 우랄 산맥 동쪽의 시베리아의 삶을 묘사하고 있어 러시아의 광활함을 맛볼 수 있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그럼 이제 닥터 지바고를 손에 쥐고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먼저 이 작품의 주요 등장인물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의 주인공은 유리 지바고라는 남자입니다. 유리 지바고는 의사이고요. 또냐라는 여자와 결혼을 했습니다. 또냐의 아버지는 알렉산드르라는 농업 분야의 권위자입니다. 한편 유리와 동거 생활을 하게 되는 라라라는 여자가 있는데요. 그녀의 원래 직업은 교사이고 파샤라는 남자와 결혼한 상태입니다. 라라에 대한 삐뚤어진 욕망을 가지고 평생 그녀를 따라다니는 꼬마로프스키가 있는데 이름이 길어 꼬마로프로 표시하겠습니다. 이렇게 여섯 명이 이 작품의 주요 인물들입니다.
다음으로 닥터 지바고의 주요 줄거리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의 주인공인 유리 지바고의 어린 시절부터 시작하는데요. 유리의 인생은 그 시작부터 순탄치 않습니다. 아버지는 행방불명되고 홀로 계신 어머니마저 일찍 여의게 되죠. 그는 그로메코가에 입양되어 자라게 됐는데 그곳에서 후에 그의 아내가 되는 또냐를 만나게 됩니다. 또냐는 유리의 양아버지 알렉산드르의 딸이었죠. 한편 라라 역시 홀로 된 어머니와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머니는 남편의 친구이자 자신의 일을 돌봐주는 변호사 꼬마로프스키와 내연관계를 맺고 있는데요. 호색한인 그는 열여섯에 불과한 라나, 라라에게 흑심을 품고 마침내 라라를 능욕하기에 이르고 맙니다. 라라는 크리스마스 파티가 열린 저녁에 꼬마로프스키에 대한 분노로 그에게 총격을 가하게 되는데요. 유리는 그 현장에서 라라를 목격하게 되죠. 겨우 목숨을 건진 꼬마로프스키는 자신에 대한, 대한 추문이 알려지게 될 것을 두려워해서 이 사건을 묻어두고 라라를 처벌 위기에서 건져줍니다. 후에 라라는 파샤라는 남자와 결혼하고 함께 유라친이라는 곳으로 가서 함께 교사 생활을 합니다. 성인이 된 유리는 의사가 되고 양어머니이자 또냐의 어머니의 유언에 따라서 두 사람은 결혼합니다. 마침 제일 차 세계대전이 터지면서 유리는 군의관으로 징집되고 동유럽의 전선으로 향하게 되죠. 그곳에서 유리는 간호원이 된 라라와 만나게 되는데요. 알고 보니 그녀의 남편인 파샤 역시 전쟁에 참여했는데 전사했다는 소식을 듣고 남편을 찾아 간호원으로 참전한 겁니다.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서로에게 매력을 느끼게 됩니다. 그 와중에 고국인 러시아에서 혁명이 발생했다는 소식이 들리고 유리는 모스크바로, 라라는 유라친으로 돌아갑니다. 모스크바로 돌아온 유리는 정권을 장악한 소비에트가 자신과 장인인 알렉산드르 같은 지식인들을 박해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모스크바를 떠나 또냐의 외가가 있었던 바리키노라는 시베리아의 시골에 은거하기로 결정합니다. 모스크바에서 시베리아로 가는 길마저도 고생길이었는데요. 그들은 기차를 타고 가며 고국의 내전 상황을 목격합니다. 심지어 유리는 군대에 체포되어 조사를 받는데요. 그 부대의 지도자는 스트렐니코프라는 남자였죠. 그는 호방한 사람으로서 유리를 풀어줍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는 전사했다고 알려진 라라의 남편인 파샤였습니다. 파샤는 스트렐리코프, 스트렐니코프라는 가명을 사용하며 열혈 혁명당원으로서 부대의 지휘관까지 된 것이었죠. 유리와 가족들은 근처의 유라친을 기착지로 하여 바리키노에 도착, 그곳에서 생활을 시작합니다.
연구와 저술활동하던 유리는 근처 도시인 유라친의 한 도서관에서 라라를 만나게 됩니다. 라라를 내심 그리워하던 유리는 결국 그녀와의 부적절한 관계를 이어나가게 되는데요. 그는 가족들에 대한 죄책감을 느끼면서도 그것을 멈추지 못하죠. 그러던 어느 날 유리는 홀로 다니다 빨치산 부대에 끌려갑니다. 군의관의 죽음으로 의사가 필요했기 때문이었죠. 가족들에게 알리지도 못하고 빨치산 부대에 끌려간 그는 부대를 따라 동쪽으로 계속 이동하게 되는데요. 그곳에서 그는 빨치산 부대의 실상과 고통받는 민중의 모습을 뼈저리게 알고 경험하고 마침내 도망쳐 나옵니다. 갖은 고생 끝에 그, 그는 다시 유라친에 돌아왔는데 가족들의 소식을 듣게 되는데 농업 분야의 권위자인 장인 알렉산드르가 당국의 소환을 받음에 따라 모두 모스크바로 이동했다는 겁니다. 유라친에서 그는 모스크바에 있다는 가족들의 행방을 수소문하면서 라라와 만나 동거 생활을 합니다. 마침내 아내 또냐의 편지를 받는데 가족들은 국외 추방되었고 파리로 가게 되었다며 앞으로 다시 만나지 못할 것 같다고 합니다. 절망한 유리와 라라에게 꼬마로프스키가 찾아오는데요. 그는 그들이 당국으로부터 위험인물로 찍혀 있으니 자신과 함께 극동지역으로 피신하자고 제안합니다. 라라는 어린 딸 때문에 흔들리지만 유리는 그것을 단호히 거절하고 유리와 라라는 바리키노로 피신합니다. 하지만 꼬마로프스키는 포기하지 않았죠. 바리키노까지 쫓아온 그는 유리를 설득하는데요. 라라의 남편 파샤, 즉 스트렐니코프는 처형당했다며 라라만이라도 자신과 함께 가게 해달라고 하죠. 흔들린 유리는 결국 라라에게 나중에 뒤쫓아가겠다고 거짓말을 하고 그녀를 꼬마로프스키와 함께 떠나보냅니다. 혼자 남은 유리는 한 남자의 방문을 받는데요. 그는 다름 아닌 라라의 남편 파샤였습니다. 알고 보니 꼬마로프스키가 라라를 차지하고자 거짓말을 한 것이었죠. 파샤는 괴로움과 피로감으로 결국 자살을 택하고 맙니다. 시간이 흘러 유리는 모스크바로 돌아가는데요. 그는 그곳에서 마리나라는 여자를 만나 아이까지 낳고 살면서 의사생활과 저술활동을 해나갑니다. 하지만 극심한 고생으로 인해 그의 건강은 이미 악화되었고 결국 어느 날 그는 전차에서 쓰러져 죽고 맙니다. 그의 장례식에는 극동에서 돌아온 라라가 참석하는데 그 이후에 그녀의 소식이 끊기는 것으로 소설은 마무리됩니다. 그럼 닥터 지바고에 대한 감상평을 공유할까 합니다. 먼저 이 작품에 드러나는 혁명의 조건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왜 소련의 작가협회가 이 작품이 정부를 비난하고 있다고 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파스테르나크가 러시아 혁명에 대해 가지고 있던 비판적 견해가 작품 속에 드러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십칠 년 시월 혁명을 통해 정권을 잡은 소비에트는 세계 최초의 사회주의 국가를 건설하게 되는데 그것은 상당히 급격한 변화였습니다.
그들은 노동자와 농민 등을 위한 사회를 건설한다는 명분을 내세웠지만 정작 대사, 대다수의 노동자, 농민 사이에는 충분한 공감대가 없었죠. 소비에트는 사회의 급격한 변화를 먼저 이룩하고 민중의 변화를 유도하려고 했던 것인지 모릅니다. 반면 유리의 입을 통해 밝힌 작가가 생각하는 혁명의 조건은 소비에트와는 다른 것이었습니다. 그는 먼저 민중 개개인의 혁명이 이루어진 후에 그것이 모여서 사회의 혁명으로 이어지는 것이 자연스러운 혁명의 길이라고 생각한 것이죠. 즉 위로부터의 혁명이 아닌 아래로부터의 혁명을 더 합리적인 혁명의 길이라고 본 것입니다. 작가는 이 작품에서 급격한 혁명으로 인한 사회의 갈등, 그로 인한 사람들의 삶의 터전이 상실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소비에트의 급격한 혁명을 비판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다음으로 유리와 라라의 결혼 생활이 파국을 맞게 된 이유를 생각해 볼까 합니다. 유리와 라라는 각기 결혼한 유부남 유부녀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각자의 가정을 떠나 동거 생활을 하게 됐는데요. 얼핏 보면 그들은 가정에 충실하지 못했기 때문에 비난을 받아 마땅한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가정을 떠나게 되는 이유는 그들의 도덕성이 부족해서도 아니고 바람기 때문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들의 가정이 파경을 맞았던 이유는 혁명의 소용돌이 속에 휩싸여 있던 당시의 시대상에서 찾아야 할 겁니다. 혁명과 내전으로 인해 유리와 라라의 삶은 마치 쓰나미가 덮친 것처럼 뿌리부터 흔들리는데요. 그들의 가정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유리는 또냐를, 라라는 파샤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가정을 지키고 싶어 하지만 세상은 그것을 허락하지 않죠. 그들의 가정은 혁명의 쓰나미로 깨어져 버리고 두 사람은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서로 의지하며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고 만 것이죠. 한편 파샤는 혁명의 주도 세력이고 또냐는 이와 무관한 사람인데 그들의 가정이 모두 깨어나가는 모습은 혁명으로 인해 삶의 기반이 흔들린 것은 양쪽 모두임을 상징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작품에서 등장하는 세 번의 죽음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세 번, 첫 번째 죽음은 유리 지바고의 어머니의 죽음인데요. 이 작품은 이 죽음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어머니의 죽음은 익숙했던 구체제의 러시아, 즉 어머니 러시아의 죽음을 상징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머니의 죽음으로 유리는 어릴 때부터 떠돌아다니게 됐는데 러시아 역시 구체제의 종말과 더불어 방황하는 시대를 맞이한다는 점에서 어머니의 죽음이 상징하는 바가 있다고 보입니다. 두 번째 죽음은 파샤의 자살입니다. 파샤는 스트렐니코프라는 가명을 쓰며 혁명가의 삶을 살지만 그는 소비에트 당국으로부터 위험인물로 낙인 찍혀 도피하는 삶을 살다가 결국 자살로 삶을 마감하고 말죠. 그의 죽음을 통해 소비에트 이외의 혁명 세력들이 숙청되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소비에트의 독재 정권을 비판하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세 번째 죽음은 주인공의 유리 지바고의 죽음입니다. 그의 죽음은 러시아 지식층의 죽음을 상징한다고 생각합니다.
의사이자 작가인 유리는 자신의 재능을 꽃피우지 못한 채 죽음을 맞이하는데, 이는 당시 러시아 지식인들의 운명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처럼 느낍니다. 여기까지 닥터 지바고 줍줍이었는데요. 러시아 격동의 역사가 전해주는 시대의 아픔을 이 작품을 통해 느끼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문학줍줍이었습니다. 다시 다른 영상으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